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좀 분위기가 안 나요. 다시 메리 크리스마스. 예. 어젯밤부터 나오신 분들은 분위기가 바로 되는데 오늘 나오신 분들은 분위기가 안 돼요. 다시 다른 사람 향해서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 매번 이렇게 성탄절을 지낼 때마다 금년에는 어떤 은혜를 주실까 이런 기대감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늘 기대감은 설교를 언제까지 할 거냐, 이 기대감이 더 큰 거예요 지금. 언제까지 할 거냐 도대체. 오늘 성가대가 이렇게 한 지금 45분까지 했는데 내가 알아서 끝날게요. 2부 예배 때는 리모컨이 안 돼가지고 짧게 못하고 길게 했어요. 아주 3부 때도 리모컨이 고장나야 길게 하는데, 어젯밤 우리 행사 쭉 보면서요, 전 기관이 전 교구가 함께 했습니다. 사실 12월 한 달 굉장히 많이 열심히 노력했고, 특별히 이렇게 교구 같은 경우에는 어른들이 매일 나와가서 연습하고, 근데 또 이 할렐루야 임마누엘 우리 성가대도 열심히 준비하고, 주님께서 매우 기뻐하시겠다 그런 마음이 들고, 또 어젯밤에 새벽송을 또 이렇게 쭉 돌면서 계속 이렇게 상황들을 보니까 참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 얼마나 감사한지. 아마 지역에 있는 분들에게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이렇게 찬양을 통해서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아주 그런 좋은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런 것들 놓치지 말고 꼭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뭐 하자 그러면 잘 대답을 안 하는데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박스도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이게 다 나눠줬잖아요. 나눠주고 그 몇 개가 많이 남았어요. 이게 지금 고민이 되는 거죠. 우리 교회에 이 300개를 해결이 안 되고, 뭐 기도를 했더니 한 분이 500만 원 헌금을 했어요. 그 오케이 박스 선물할 때 거기 사서 넣으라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래서 아마 예배 끝나고 나서 지금 한 130개는 이 사역자들이 이미 또 우리 성도들이 준비해 놓고 나머지는 이제 한 170개 또 준비할 겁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속으로 잔소리 그만하고 설교 빨리 해라. 지금 바쁘다. 오늘은 점심도 안 줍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가족끼리 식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우리가 기쁜 날이 어느 날이냐 좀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기뻐하는 날 보니까 다른 날보다 결혼식 하는 날은 인상 쓰는 사람은 못 봤어요. 하여튼 신랑 신부가 하여튼 나중에는 어떨지 모르지만 그날은 매우 기뻐요. 너무너무 기뻐요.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매우 기뻐요. 그런데 더 그거 못지않게 기쁜 게 뭐냐면 사람이 태어났을 때, 생명이 태어났을 때는 그게 그것으로 끝나지 않더라는 거죠. 그 생명이 자라고 또 변화되고 또 그 다음에 성숙하고 이런 그 일련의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그 생명을 통해서 주시는 기쁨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결혼식 못지않게 그 사람이 태어나는 그것 또한 매우 귀하다. 아마 그 우리 모두가 같이 공감하는 내용 아니겠나. 그런데 이렇게 육신의 생명이 태어나는 것도 귀한데 영적인 생명이 태어나는 건 얼마나 더 귀할까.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인데, 그런데 그냥 영적인 생명이 그냥 태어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영적인 생명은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면 영적인 생명은 이 땅에 일어날 수가 없고 회복될 수 없기 때문에 그 영적인 생명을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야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뭐냐면 생명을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뭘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그런데 이게 그렇다면 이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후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 이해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인류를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지만 사실은 예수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구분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맞아요? 예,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위해서 오셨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누구 안에 들어와야 돼요? 예수님 안에 들어와야 돼요. 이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복음의 본질, 복음의 원색적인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가야 될 필요가 있겠다는 거죠. 자, 구약의 이사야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 중에 이사야 53장은 사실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거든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 중요한 성경은 또 로마서예요. 로마서 중에 더 중요한 게 어디냐면 로마서 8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로마서 8장만 이해하고 이사야 53장만 이해하면 성경 전체의 비밀을 한 번에 붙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로마서 8장 오자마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비밀을 알려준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느냐? 생명을 얻었다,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면 좀 비교를 좀 해봐야 돼요. 뭘 비교를 해야 되느냐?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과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삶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저는 죄를 행한 자들의 상태 이렇게 말했어요. 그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의 상태, 천국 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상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상태, 이렇게 얘기를 해야 그 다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첫째는 하나님의 선을 이룰 수 없다. 맞아요? 예. 하나님의 선을 이룰 수 없다. 윤리적인 선을 이룰 수 있을지는 몰라도 하나님이 원하는 선을 이룰 수 없다. 두 번째, 죄의 법에서 사망으로 달려간다. 죄의 법에 묶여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가는 곳은 어디다? 사망이다. 자, 어렵잖아요. 그러니 사망으로 가는 걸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진노 아래 결국 심판의 대상이기 때문에 어디로 간다? 사망으로 간다. 자, 결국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는 건 율법으로 정죄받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죄의 자유함이 없는 자 아니겠어요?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이 사람이 누구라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죄를 행한 자들의 상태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기도해도 응답을 받는다, 못 받는다? 못 받는다. 자, 예배 자리에 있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예배를 볼 수밖에 없다. 예배 드리는 걸 볼 수밖에 없다. 자, 조금 더 가보면 천국에 갈 수 없고 결국에는 어디로 간다? 지옥으로 간다. 자, 그러면 놀랍게도 여덟 번째가 굉장히 충격적이죠. 부활의 축복에서 제외된다는 거죠. 자, 이 상황이 내 안에서 이해되어져야, 이 상황을 내가 알고 있어야 결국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과 은혜가 어느 정도인지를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누굴까? 선을 행할 수 있는 사명자라는 거죠. 그 다음에 생명의 법 안에서 생명을 가진 자라는 거죠. 자, 이 사람은 죽는다, 죽지 않는다. 자, 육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은 어디로 간다? 천국으로 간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심판의 대상에서 상급의 대상으로 인생 자체가 바뀌어져 버렸어요. 누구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정조의 대상이 아닌 어떤 대상이다? 은혜의 대상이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기도의 응답을 약속받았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뭐 받는다? 응답받는다. 자, 이 사람은 예배자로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예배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 어렵잖아요. 그리고 천국을 소망하며 천국 갈 수 있는 자이고, 그 다음에 부활을 소망하며 부활의 축복을 받은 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냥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예요. 이 두 가지. 자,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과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을 비교해 봤을 때에 그냥 바보라도 내가 어디에 있고 싶어요? 당연하죠. 내가 누구 안에 있고 싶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싶다. 할렐루야. 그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냐면 영생을 얻었다, 생명을 얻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생명은 누가 주시느냐? 예수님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밀을 누가 발견했냐면 바울이 발견하고 이것을 너무너무 자세하게 그리고 법적으로 조금도 문제없이 이 내용을 로마서 8장에 기록해 놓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는데 오신 방법이 뭐냐면 육신의 모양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간단하죠. 종점이 없고 생명의 성령의 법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뭘 주기 위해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물어보면 그냥 생명이라고 얘기만 하면 돼요. 에? 뭘 주기 위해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예, 우리 교회 감사한 게 있어요. 대부분 많은 데 가보면 막 앞에서 찬양할 때 막 열심히 막 팔딱팔딱 뛰면서 찬양하고 앉아서는 뭐하고 있느냐? 졸고 있어요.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아까 너무나 뛰어가지고 뭐 힘들어가지고 막 졸고 있어요. 우리 성가대들은 항상 찬양도 열심히 하고 설교도 잘 들어요. 안 들을 수가 없어요. 다 쳐다보는데 이게 누가 졸고 있는지 뭐 다 뭐 한눈에 보이는 거지. 근데도 강심장들은 이 성가대에서 졸고 있어요. 그 존다고 말하고 졸고 자빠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 죄송하지만 복음의 가치가 내 안에서 보석처럼 느껴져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복음의 가치를 이론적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복음 얘기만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그 복음의 가치가 내 안에서 발휘되어야 될 때에 그 보석 얘기만 하면 우리 안에서 기쁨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는 걸 보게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우리 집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대화의 내용이 뭐가 많은지 가만히 살펴봤더니 맨 손주 얘기만 하는 거예요. 거의 한 10분에 사는 손주 얘기한 것 같아. 손주 얘기, 막 우리 첫째 손주, 둘째 손주 계속 그 얘기만 해요. 그거 그만하라 그랬어. 그만하라고. 왜냐면 손주 없는 사람한테 계속 손주 얘기하니까 그만하라고 내가 좀. 그런데도 계속 얘기해. 다른 사람 만나면 또 그 얘기 또 계속 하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한테는 가치가 있는 거지. 살아야 될 가치가 있는 거지. 요즘에는 일찍 죽고 싶어도 손주 때문에 못 죽는다는 거예요. 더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가치를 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의 가치를 내가 알면, 복음적인 얘기를 하면 내 안에서 살아나는 거죠. 복음 안에서 주신 은혜와 감격이 무엇인가가 살아나게 되어진다는 거죠. 예수님의 육신의 모양으로 오신 방법이 뭐냐면, 결국은 뭐냐면 인간의 죄와 허물을 대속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육신의 방법으로 오셨어요. 자, 간단해요. 무엇을 주시기 위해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죄와 허물은 반드시 누가 해결해야 된다? 아니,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와 허물을 누가 대속해야 된다? 허허이. 누가 해야 돼요? 돼지가 해야 돼요? 소가 해야 돼요? 사람이 해야 돼요. 에? 돼지가 우리를 위해서 희생할 이유가 없는 거죠. 맞아요? 그냥 죽어야 돼요. 돼지는 우리를 위해서 죽어야 돼요. 그냥 먹기 위해서. 여러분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죄와 허물은 반드시 누가? 사람이 해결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야 된다는 거죠. 왜? 죄와 허물을 대속했다는 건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기 때문에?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 그러면 예수님이 육신의 모양으로 오셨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예수님이 탄생했잖아요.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탄생했잖아요. 그리고 어린아이로 성장하잖아요. 그리고 갈증과 배고픔을 느꼈잖아요. 그리고 피곤과 졸음을 경험했잖아요. 옆구리에 창에 찔릴 때 피와 물이 나왔잖아요. 이게 누구라는 거?
이게 누구라는 거? 사람이라는 거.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예수님은 흠이 있다 없다? 없다. 무흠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얻었어요. 그것을 생명을 얻었다, 영생을 얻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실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만히 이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했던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하느냐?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자기가 못 박히지는 않았지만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안에서 믿으면 그 사람 믿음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요, 영적인 변화예요. 영적인 성숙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걸 가리켜서 뭐라고 말해요? 믿음이 좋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아, 이분 영적으로 굉장히 성장해서. 그런데 믿음의 출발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느냐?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바울 자신을 살려주셨어요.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를 위한 죽음의 이유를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당연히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신 안에 누가 산다고 고백하느냐? 그러니 내 안에 누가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왜? 그분을 믿었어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그분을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주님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라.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처럼 그렇게 고백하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신다는 그 고백을 하는 사람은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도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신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신다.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내 앞으로의 삶이고 내 앞으로의 비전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어요. 얼마나 멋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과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신다는 이 고백은 생명을 얻은 사람만이 육신의 모양으로 오셔서 나의 죄를 해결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만이 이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이 내 안에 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나로 하여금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고 인생의 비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지 않을 수 없는 거, 안타까운 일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어떤 분위기에 의해서 성탄절을 맞이하고 연말을 맞이하는 이런 것보다 진짜 예수님이 이 땅에 나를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이 감격스러워서 성탄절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때부터인지요, 이걸 누가 다 빼앗아가 버렸어요. 누가 다 빼앗아가 버렸어요? 세상에서 다 빼앗아가 버렸어요. 백화점에서 다 빼앗아가 버렸어요. 맞아요? 옷가게에서 다 빼앗아갔어요. 식당에서 다 빼앗아가 버렸어요. 맞아요? 결국 오늘 우리가 가장 먼저 누리고 기뻐해야 될 비밀이 이 안에 있는 것을 놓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젯밤에 한 거 다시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나는 사진 찍느라고 쟤네도 보지도 못하고 나도 즐기고 싶은데 그 기록을 한 장이라도 남기고 싶어가지고 너무나 애썼어요. 이 찬양, 오늘 이 예배 너무나 귀하다는 거죠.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게 얼마나 귀한 일이냐는 거죠. 율법의 요구들을 이루도록 해서 예수님 오셨는데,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죠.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켰나요? 맞잖아요. 왜냐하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뭐 해야 돼요? 죽어야 돼요. 그러면 그냥 죽어요? 말씀에 의해서 정죄함을 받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은 심판의 대상이 되고 하나님의 진노가 되는데, 그러면 율법의 요구를 확실하게 이룬 것을 그 안에 믿는 사람을 바울 사도는 뭐라고 말하느냐? 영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와, 예수님 나의 구주로 내가 믿는 순간에 나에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시고 그리고 나는 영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된다는 거죠. 자, 율법의 요구를 어떻게 감당하셨나요? 십자가에 죽으시면 율법의 요구를 완성했어요. 자, 그러면 영을 따라 행하는 자들에게 일어나는 일은 뭐냐면 생명과 평안을 주셨다는 거예요. 뭘 주셨다? 생명과 평안을 주셨다. 육체를 따라 행하는 사람을 뭘 주셨다? 무슨 생각이 가득하다? 사망이 가득하다. 자, 다시 정리할게요. 우리말로 정리할게요. 자, 우리 죽으면 어디 가요?
천국 가요. 할렐루야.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그냥 하면 돼요. 우리 기도하면 누가 응답해 주세요? 할렐루야. 우리가 죽어도 나중에 뭐 해요? 부활해요. 할렐루야. 그러면 이걸 뭐라고 해요? 이걸 바라본다는 걸 소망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이 생각하는데 기분 나쁜 사람이 있어요? 이게 사망으로 가는 거예요. 내가 지옥으로 가고 내가 심판으로 가고, 이것은 항상 우리 안에 자기 자신도 모르게 사망으로 가는 생각이지만, 오늘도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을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천국을 묵상하고 그러면 우리 안에 항상 생명과 평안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어졌다는 거죠. 이게 영을 따라 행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에게 허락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의 요구를 예수님께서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 안에 항상 생명과 평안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진짜 그렇게 생각해? 진짜 그렇게 생각해? 할렐루야. 저는 가만히 요즘에 살면서 이런 생각 굉장히 많이 해보죠. 이러면 세상에 물론 어떤 가치 기준을 가진 것으로 정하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것 붙들면 가치 없는 것들은 의미 없게 느껴질 때 된다니까요. 그러면서 우리 모두가 가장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내 안에 생명과 평안이 내 안에 나를 지배하고 나를 가득하게 만들고 그렇게 이 모든 상황들을 초월하면서 가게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 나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구나. 결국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은 육신의 일을 위해서 생각하고 사망으로 가득한 생각으로 있는 이 모습 속에서 벗어나야 되고, 이 사망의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생명과 평안으로 이어지도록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자, 결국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다 끝나가요. 좀 긴장을 푸시고 다 끝나가요. 이제 마지막이 네 번째예요. 할렐루야. 율법을 이룬 사람에게 주신 축복이 뭐냐? 율법의 요구를 이룬 사람에게 첫째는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9절 한번 보겠습니다. 9절. 9절 로마서 8장 9절. 그냥 읽지 말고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시작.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영에 속한 신분을 얻게 하는 은혜가 임하였어요. 자, 아까는 그거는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자, 그런 면에서 이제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있다는 확신과 이 고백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자, 어렵잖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아까는 이미 우리는 많이 들었던 내용이에요. 몸은 죄로 인해서 죽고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게 된다. 자, 이 말이 좀 설명이 필요해요. 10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들, 죄의 도구인 육신은 죽을 수밖에 없죠. 어디로 돌아가요? 흙으로 돌아가죠. 아니, 예수님 믿었다고 이 몸으로 죄 안 져요? 죄 안 져요, 져요. 천대니까. 아침에 2부에 이거 리모컨 안 돼가지고 방송실 죽었어요, 거의. 너무나 나도 힘들더라고 설교하는데 이렇게 준비하지 않고 예배를 망쳤다. 아주 막 그냥 분노는 아니지만 막 되게 혼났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어제 하나님 사랑하는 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어제 아침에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내 안에서 사랑이 풍성하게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오래가지 못해, 이게 이 기도가. 이게 몸이에요, 몸이. 하나님, 오늘 내가 거룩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한 날은 더 거룩하게 살지 못할 일이 그만큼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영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인해 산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내 몸은 어디로 가지만, 흙으로 돌아가지만 내 영은 어디로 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결국 내가 죄는 짓기는 하지만, 계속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어떻게 돼요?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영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의로 인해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떻게 천국을 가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만들어 주시는지, 결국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는 사람들만 의로 말미암아 살게 되는 이 비밀 안에 언제든지 깨어있게 되어진다는 거죠. 어떠세요? 내가 손이 죄를 지었어요. 손 잘라요? 어떻게 해요? 내 안에 있는 영이 이 손이 죄를 지었다고 고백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고백하면서 내가 손으로 지었지만 손으로 지은 죄가 어떻게 돼요? 아, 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함으로 이 죄가 용서받지 않아요. 이해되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잖아요.
아니, 머리가 죄 지었다고 막 이 머리 잘라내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 안에 있는 영이 깨닫게 만들어주시고 의롭게 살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의 요구를 이룬 사람에게 주신 이 축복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죄 짓는 것 그대로 심판받기로 하면 여기 제대로 있어야 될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죠. 죄 지을 때마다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고 살아있는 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살 수 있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아니냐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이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우리 죽을 몸도 살리시게 된다. 자, 11절을 한번 봐야 돼요. 너무나 귀한 내용이에요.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최종 목적은 어디까지 가요? 부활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어디까지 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갖도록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주신 것 아니냐는 거죠. 감격적이에요? 감격적이지 않아요? 자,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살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시는 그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냥 날마다 축제여야 돼요. 그래서 내 안에 주님 때문에 날마다 축제 일어나야 되고 날마다 주님 앞에 찬양을 돌려야 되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니까요. 할렐루야. 아멘을 크게 해야 끝난다니까요. 내 안에 이런 축제들이 매번 일어나야 된다는 거지. 예배 때도 찬송 끝나고 오지 말고 찬양이 예배기 때문에 찬양할 때 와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니까요. 아멘을 살살 좀 하세요. 다 끝났어요. 주님은 나 때문에 반드시 오셔야만 했다. 내가 감당해야만 했던 율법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 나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율법을 이루심을 믿는가? 이 일로 인하여 내 안에 날마다 영적인 축제가 일어나고 있는가? 할렐루야.